자, 이십일 년도 구월 고등학교 이 학년 모의고사 삼십삼 번 질문 보도록 합시다. 퍼즐은 너무 좋아. 왜냐면은 한 시간 동안 혹은 삼십 분 동안 여기에 집중해서 이거 하고 있으면 자유야. 잠깐 자유야, 나는. 아, 너무 많으면 애가 포기해. 그러면은, 그러면은, 어, 오 분도 안 해. 그 문제 잘못된 거야. 그리고 어저께 이거 했다고 아침에 자랑을 하면서 오는데 우리는 항상 이렇게, 그치? 오면서 이렇게 엎은 거지 이제. 그러면서 올 줄 알았는데 좀 큰, 큰 게, 아, 다시 해야 되겠다 그러더니 다 챙겨갖고 방으로 들어가더라고. 선생님 와이프가 나를 보면서 참 고마운 눈빛으로 나를 쳐다보더라고. 참 괜찮아. 아, 나중에 졸업하면은 이게 하루 뭐 어린이 동, 저기 놀이동산 뭐 데리고 가서 놀아주고 와도 괜찮아. 아, 동생이랑 같이 데리고 가면 되겠다. 어, 어, 갑자기. 어, 그치? 어, 고통은 여덟 배. <laughs> 자, 가장 강력한 이제 감정적인 경험은 이제 강, 가장 강력한 감정적인 경험은 어, 뭐 that절이다, 아니면 뭐 those다. 예, bring joy, inspiration, and the kind of love that makes suffering bearable. 이렇게 보면 되겠네. 어, bear 하면은 참다, 견디다. bearable, 견딜 수 있는. 그래서 오형식으로 어, 고통을 견딜 수 있는 것으로 만드는 사랑의 종류, 이런 것들을 가져다 주는 것이다. 가장 강력한 경험이라는 게, 감정적인 경험이라는 게. 그래가지고 어, 남친 생기고 여친 생기면 눈에 뵈는 게 없는 막 그런 거 있지. 남친 생기고 여친 생기면은 뭐 이런 거 다 가져다 주잖아. 그렇지? 자기는 절대 누구를 기다려본 적이 없어. 근데 여자친구를 혹은 남자친구를 기다리는 상황에서는 오 분도 기다릴 수 있고 십 분도 기다릴 수 있고 그렇게 만들어주는 거죠. 공감하지 못하는 얘기를 한 것 같아갖고 좀 미안하기는 한데 그래도 드라마를 통해서 우리 간접적으로 다 경험은 했잖아. 이러한 감정적인 경험은 어떤 것에 대한 결과냐면 선택과 행동에 대한 결과래. 근데 그거 선택과 행동이라는 것은 result in Cause 맨날 나오는 거지. Bring about 비슷한 의미로 쓰이는 거야. 만들다, 야기하다, 초래하다, 이끌다. Lead to 어떤 것으로 이어지냐면 우리의 어, our feeling happy, 행복하다라는 감정으로 이어지는 거야. 여기서는 our는 의미상의 주어고 여기에서의 ing는 feeling은 동명사야, 동명사. 우리가 행복하다라는 느낌으로 이어지는, 행복하다라는 감정으로 이어지는 행동과 선택이 결과가 감정적인 경험이래. 우리가 행복을 바라본대. 정신적인 이런 필터로, 정신적인 필터를 통해서 행복을 바라볼 때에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that절이래. It does not mean absence of pain or hurt, ache. A C H, ache는 아픈 거야, 아픈. 통증의 통증, 통증. Stomach ache. 그치? Head ache, tooth ache. 그치? 그래서 이제 고통이 absence, 부재. 고통의 부재를 의미하지는 않는데 여기서 it이 얘기하는 거는 뭐니? 행복이지, 행복. 행복이라는 것이 행복이라는 것이 아, 고통의 부재를 의미하지는 않는데 어, sitting with a sick or injured, injured child, 이제 부상당한 아이들과 이렇게 함께 앉아 있지. 근데 여기서는 sitting이 어, 행위자가 누구니 하면은 every parent, 부모야, 부모. 이거 분사구문이야, 분사구문. 분사구문이라는 말은 중요하지 않, 별로 시험 문제 안 물어보니까. 그래서 분사구문인 거고, 어, 아프거나 부상당한 상, 부상당한 아이들과 함께 옆에 앉아 있어. 그리고 모든 부모가 모든 부모가 gets to know, 뭐뭐 하게 되는데, 알게 된대. The profound, profound joy, 아주 심오한 깊은 기쁨을 알게 된대. That bubbles over when a son or daughter begins to heal.
음, begin 다음에는 뭐 똑같이 ing 쓰더라도 의미 변화 없는 건 맞겠고. 아가가 어, 아들이나 딸이 이제 heal 하면은 이제 치료되기 시작할 때 bubbles over 하면은 부글부글부글 bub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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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over 넘쳐나는, 그치? 그치? 치료될 때 넘쳐나는 심오한 기쁨을 알게 된대. 진정한 기쁨을 알게 될 거래. This is a simple example. 이거 흔한 예시, 이제 가장 간단한 예시인데 예시를 뒤에서 전치사 명사로 설명했네. How we can be flooded with. 이제 flood with 하면은 무엇으로 넘쳐나다 이런 뜻이지. flood 하면 홍수 나는데 어떤 것으로 가득 차서 넘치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be flooded with 하면 무엇으로 넘쳐나냐면 어, happiness, 행복으로 넘쳐나는 그 방법의 흔한 예시래. 근데 그거는 어떤 거냐면 더 강력해지는 거지. 근데 여기 음, 여기 as를 해석을 어떻게 할 거냐면 as를 해석할 때 어, 주절에 비교급이 이렇게 같이 걸려 있잖아. 그러면 더 행복해지는데 점점 뭐뭐 하면서 행복해진다. the 비 the 비 구문이랑 똑같은 거야. 점점 더 contrast it with previous suffering. 이전의 고통과 함께 이것을 대조하면 할수록 행복이 점점 더 어떻게 되는 거야? 강렬해지는 거지. 음, 사실은 좀 정신 승리 좀 이런 거겠지. 아, 예전에 한번 힘들었을 때를 생각해봐. 지금 비교해보면. 당연히 지금이 낫겠지. 난 지금 행복한 순간이라면. 그치? 자, 여기서 it은 어떤 거냐면 contrast, 이거 뭐였지? 어, 이거 행복이라고 그래야 되니? 잠깐만. 아, 이거 happiness라고 할게. 행복을 이전의 고통과 비교하면 할수록 행복이 점점 더 강렬해진다. 이제 그러한 행복으로 어떻게 넘쳐나는지를, 우리가 넘쳐나는지를 보여주는 간단한 예시이다. 어, 경험인데 이제 such as this 이런 것과 같은 경험이 go into chemical archives. archive 하면은 이제 기록 보관소 하면 되겠지. 어떤 것을 이제 기록해서 보관소 하면 되겠네. 보관소.
박제된다고 그러지, 그렇지? 인터넷에 있는 것도 내용도 이제 아카이브 한다 그러지. 음, 화학적인 기록 보관소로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그거는 어떤 거냐면 limbic system이라는 곳이래. Limbic system이라는 아, limbic system이 뭐 반연계, 변연계 뭐 이럴 텐데 그 말이 중요한 게 아니라 뒤에서 설명한 앞에 설명했지. 그것은 이제 화학 기록 보관소라는 곳이야. 어, each time you experience true happiness, 네가 진정한 경험을 이, 어, each time when ever 뭐뭐 할 때마다 진정한 어, 행복을 경험할 때마다 저장되어진 이러한 감정이 are activated, 활성화되어진대. As you are flooded with even deeper joy, 더 깊은 어, 더 깊은 기쁨으로 네가 넘쳐나면서 넘쳐날 때에도 than you remembered, 네가 기억했던 것보다. 어, 여기서는 이거를 좀 이렇게 볼 수 있어. 어, 이거를 뭐 비교급이라고도 보기도 하고 이걸 어떤 사람들은 뭐 유사 관계대명사로도 보기도 하는데 우리는 중요하지는 않고 네가 기억했던 기쁨보다 더 깊은 훨씬 더 깊은 기쁨으로 너는 넘쳐날 수 있어. 어, your spiritual genes, 너의 이 정신적인 이제 유전자라는 것이 are your biological treasure map to joy. 네가 map to joy 하면 joy가 명사다, 명사. 명사야, 명사. 어, to는 전치사야. 지도인데 어디로 가는 지도 이거야. 그래서 answer to 어디로 향한 대답 이런 것처럼 기쁨으로 가는 보물지도, 생물학적 보물지도야. In a sense는 괄호 표시해놓고 어떤 의미에서 어떤 의미에서는 어, 너의 유전자라는 것이 정신적인 유전자라는 것이 어, 기쁨으로 가는 이제 보물 지도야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 어, 뭐 하고 싶은 얘기는 여기 이런 핵심 글의 소재는 뭐 할까? 우리의 정신이지, 정신. 그치? 우리 정신이라는 것은 또 정신이라는 것과 또 이전에 경험된 감정적인 감정들, 그치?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경험하는 걸 뭘로 만드는 거야? 우리의 경험을 더 기쁨으로 만들어 주는 것은 지금 현재 우리가 경험하는 것을 기쁨으로 만들어 주는 것은 누구야? 아, 과거에 저장된 감정을 사용하는 우리의 정신. 이렇게 하면 되겠네. 뭐 다시 한번 좀 읽어보자.